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고려가요 동동이라는 작품을 한번 같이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본문 설명을 할게요. 본문을 좀 해석을 해주고 그 다음에 중요한 내용들을 뒤에서 이렇게 정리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어, 선생님이 먼저 챗지피티한테 물어봤어요. 동동을 갖고 노래를 하나 만들어줘. 아, 이 동동이라는 노래를 가지고 그림을 하나 만들어줘 이랬더니 이렇게 만들어줬거든요. 근데 역시 우리의 챗지피티 아주 잘 만듭니다. 아으 동동다리라고 하는 이 후렴구를 잡았고요. 그 다음에 여인의 이 얼굴 한번 보세요. 굉장히 슬퍼 보이죠? 그래서 이 동동이라는 작품은 결국에 임에 대한 그리움, 그 임이 화자를 떠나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임을 너무 그리워하면서 다시 보고 싶어요. 플러스 그러나 저는 계속 임을 좇겠어요. 임을 따르겠어요. 기다리겠어요. 어, 그리고 여전히 임에 대해서 송축하고 예찬하는 모습들 시 속에서 그려지거든요. 임을 원망하는 대목이 드러나기보다 어, 끝까지 임을 예찬하고 송축하면서 임을 기다리겠습니다 하는 한 여인의 정서와 태도를 잡아주는 것이 핵심인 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챗지피티가 정말 잘 그 내용들을 충실하게 요약해서 그림으로 그려냈다 하는 거 느낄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어, 시 속의 화자를 지금 여자로 그려줬어요. 야, 이런 거 어떻게 잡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이 시 속의 화자가 남자가 아니라 여자임을 암시하는 표현들이 몇 가지 있거든요. 예, 그런 부분들 우리가 같이 본문을 분석해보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총 십삼 수로 되어 있는 시입니다. 십삼 수, 즉 십삼 연으로 되어 있는 시인데 먼저 첫 번째 일 연은 서사라고 해서 어, 시작을 깔아주고요. 그 다음에 이 수부터 십삼 수까지는 총 한 달에 한 번씩의 작품들, 어, 한 달, 그러니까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한 달에 한 수씩을 배정해서 작품을 전개하고 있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특징으로 어, 가지고 있는 시다. 이렇게 먼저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 년부터 한번 볼게요. 우리 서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왼쪽에 선생님이 고어를 그대로 가져왔고 오른쪽에 이제 현대어로 번역되어 있는 애들을 가져왔습니다. 시험에서는 이렇게 현대어로 나오면 조금 더 쉽죠. 근데 이렇게 고어로 나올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먼저 이 고어에 익숙해지셔야 돼요. 그래서 고어로 공부를 하시고요. 고어가 잘 해석이 안 될 때 잠깐 눈을 오른쪽으로 들려서, 돌려서 현대어를 파악하시고 그 확인한 부분을 다시 한번 암기해 주시는 식으로 그렇게 공부를 하셔야 된다. 먼저 이렇게 방향성을 잡고 수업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덕이란 곤비에 바짝고 복을 림비에 바짝고. 자, 곤비하고 님비는 참 어려운 고어죠. 어, 혹시 여러분 사설시조 가운데서 저기 님이 오시는 모습을 보고서 님비곤비, 곤비님비, 지방천방, 천방지방, 월엉충장 건너가서 막 달려가는 임을 맞이하기 위해서 그런 대목을 가지고 있는 사설시조 한번 읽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예, 이 님비곤비가 뭐냐? 님비가 앞이고요. 곤비가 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덕은 나중에 바치고 복은 먼저 바치겠습니다. 그냥 이 정도로 해석해주면 됩니다. 덕이여 복이라 하늘, 덕이며 복이며 하는 것들을 나으라 오소이다. 드리러 오십시오. 드리러 오겠습니다. 아으 당동, 동동다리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년은요. 어, 임을 송축하면서 임의 덕과 임의 복을 어, 빌고 있는 구절이다. 이렇게 좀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임을 향해 덕과 복을 바치겠습니다. 빌겠습니다. 이 정도로 읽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이, 이연이죠. 이연은 어, 정월이라고 해서 우리 음력 일월에 해당하는 달을 어, 노래하고 있는 대목입니다. 정월의 날인물은 냇물이란 뜻이에요. 음, 물이 나리는 곳, 날인물 해서 물이 내려오는 곳, 냇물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일월의 냇물은 아으 뜻 없습니다. 아으는 감탄사고요. 어저녹저 하는데, 얼기도 하고 녹기도 하는데 이런 뜻이에요. 누릿 가운데 나곤. 자, 누리는요, 우리 온누리 약국 이런 거 여러분 집 앞에 있으시죠? 이 누리라는 게 세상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누리 가운데 나곤, 이거는 세상 가운데 나서 이런 뜻이에요. 세상 가운데 내가 났다. 몸하. 자, 하는요, 뭐뭐여 이런 정도의 뜻이거든요. 이 몸이요, 홀론 열셔. 자, 우리 녀다 혹은 녀다 하면요, 가다라는 뜻입니다. 여기에서는 이제 살아, 가다 이 정도의 의미로 쓰였거든요. 그래서 아, 내 몸이요, 홀로 살고 있구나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몸은 당연히 화자를 뜻하는 거겠죠? 그러면 이 몸은 홀로 지내고 있다. 어, 세상 가운데 태어나서 홀로 지내고 있다 해서 홀로 여기에서 약간 부정의 어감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임이 없이 이미 부재한 상태에서 홀로 살아가고 있는 화자의 처지가 드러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냇물은 그러면 왜 썼을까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냇물은 얼기도 하고 녹기도 합니다. 그죠? 그래서 냇물은 이제 봄이 되었기 때문에 얼기도 하고 녹기도 하면서 변화하고 있는 속성을 갖고 있습니다. 변화의 이미지를 갖고 있는 게 이 내린물, 즉 냇물이고요. 화자는 어떻습니까? 화자의 몸은 계속 과거부터 지금까지 쭉, 과거부터 현재까지 무엇을, 무엇이 어떤 상태가 지속되고 있냐? 말하자면 겨울처럼 꽁꽁 얼어붙은 상태, 그리고 홀로 지내고 있는 상태가 지속되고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걸, 이런 것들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화자와 자연물, 화자와 대상이 대비대조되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하게 되죠. 그래서 냇물은 얼기도 하고 녹기도 하면서 이제 봄을 맞이하는 어, 뭔가 변화하게 되는 그런 어, 이미지를 담고 있는 시어로 사용이 된 반면에 내 몸, 화자의 처지는 계속 이미 부재한 상태에서 홀로 지내고 있구나라고 하면서 네, 화자의 처지와 대비시키는 자연물로서 냇물을 사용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줄 수 있겠습니다. 자, 이월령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이제 음력 이월입니다. 이월 보름에 이월 십오일이겠죠. 아으 역시 감탄사고요. 높이 현, 켜다는요, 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높이 켠 등불 다호라, 다호라는요, 뭐뭐 같다, 뭐뭐 같구나 이 정도의 의미입니다. 만인 비취실 지이았다. 즉 이거는요, 어떤 모습 이 정도의 의미입니다. 우리 뭐 몸짓 이런 식으로 짓이라는 표현을 지금도 사용하잖아요. 그러니까 모습 정도의 의미로 해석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이번에는 높이 켜있는 등불을 이야기합니다. 등불 같대요. 직유법이거든요. 그러면 이 등불이 누구를 과연 비유한 것일까? 이걸 생각해 보셔야 되고요. 등불이 높이 켜있다는 게 어떤 이미지, 어떤 속성을 설명하기 위함일까? 이걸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자, 우선 등불의 이미지는 바로 뒤에 나오죠. 만인을 비추신다. 네, 만인을 비춘다는 것은 말 그대로 모든 사람들을 모든 사람들을 어둡지 않게, 그죠? 세상을 비춰주는 속성인 거죠. 빛의 속성. 그러니까 좋은 겁니다. 그래서 등불은 여기서 긍정적 시어고요. 이 등불은 바로 누구냐? 화자가 아닙니다. 화자가 아니고 임입니다. 임. 그래서 바로 고매한 인품을 지니고 있는 임에 대해서 예찬하고 찬양하는 시어로서 등불을 사용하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임에 대한 비유로 높이 켠 등불 이렇게 해준 거고요. 이 등불은 바로 만인을 비추는 속성을 가지고 있는 어, 시어이다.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정월령이랑 이월령을 우리가 읽어봤잖아요. 읽어보면 이제 여러분들이 느낄 수 있는 게, 아, 이런 감탄사들 많이 사용하고 있네 하는 부분들, 어, 영탄적 표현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어, 이상한 후렴구가 계속 반복되고 있네 어, 하는 것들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후렴구들 같은 경우에는요, 고려가요의 특징입니다. 고려가요는 후렴구가 계속 연의 끝에 반복적으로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그게 어떤 효과를 가져오냐면 첫 번째, 분연 혹은 분절이라고 합니다. 분연체 혹은 분절체. 연을 자연스럽게 나눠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당연히 후렴구가 반복되기 때문에 구조적인 안정감을 주게 되겠죠. 혹은 형태적인 안정감을 준다. 이렇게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요 고려가요들은요, 이렇게 후렴구가 나오긴 나오는데 후렴구가요, 뜻이 없어요. 아으 동동다리에 어떤 뜻이 있는 게 아니거든요. 참고로 이 동동이라는 뜻은 그 북의 소리, 즉 의성어를 그냥 활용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시의 주제나 이 시의 전체 내용, 맥락과는 관계없는 후렴구가 이렇게 등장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이제 선지가 등장할 수 있냐면 시의 주제나 화자의 정서를 강조하고 형상화한다. 후렴구의 역할, 후렴구의 효과로 이런 선지들 등장할 수 있습니다. 근데 얘는 올바르지 않다는 거. 왜냐하면 후렴구에 어떤 뜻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링딩동 링딩동 링디기디기 링딩동 하는 것처럼 아무 의미 없이 쓰는 거기 때문에 요 정도의 효과만 가져오고 얘는 되지 않는다 하는 부분도 잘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삼월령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삼월 지나며 개한, 열렸다 이거죠. 어, 폈다 이거죠. 아으 만춘 다래꽃이여. 다래꽃, 음, 진달래 꽃이여 이런 뜻이에요. 다래꽃이여, 이거는 진달래 꽃이여. 그러면 진달래 꽃은 만춘, 어, 봄에 가득 펴 있습니다. 어, 삼월이 지나면서 진달래 꽃이 폈고 그게 가득 펴 있어요. 남이 불을 지을. 자, 아까 즉 나왔었죠. 여기 나왔었습니다. 남들이 바랄, 남들이 부러워할 모습을 지니고 태어나셨다 이런 뜻입니다. 그럼 여기에서 진달래꽃도 당연히 긍정적 시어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는 임을 비유하는데 임의 아름다운 모습을 비유했다 이렇게 이야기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등불은 고매한 인품의 임을 예찬하는 거였다면 여기서는 아름다운 임의 모습을 진달래꽃에 비유했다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임은 너무너무 아름답기 때문에 남들이 다 부러워할 만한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찬을 하고 있는 시였습니다. 자, 이제 일, 이, 삼월 끝났고요. 사월로 넘어가 봅시다. 사월을 아닌이죠. 잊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으 오실셔 곧꼬리 새여. 꾀꼬리 새는요, 사월을 잊지 않고 다시 왔습니다. 무슴다 녹사님은, 무슴다 이거는 왜 이 정도의 의미예요. 어, 무엇하러, 어째서 이 정도의 의미입니다. 녹사님은 옛날을 잊고 신저, 옛날을 잊고 계십니까? 자, 그러면 역시 사연에서도 꾀꼬리 새와 녹사가 비, 어, 비교되고 있습니다. 대비대조되고 있거든요. 자, 꾀꼬리 새는 사월을 잊지 않고 다시 돌아왔어요. 그런데 녹사님은 옛날을 잊고 완전히 잊어버리고 다시 돌아오지 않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꾀꼬리 새가 바로 임과 대비되는 자연물이 되는 것이고 이 녹사가 바로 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임은 왜 돌아오지 않습니까? 이제 사월이 됐으니까 돌아오는 꾀꼬리처럼 다시 돌아와야 될 텐데 왜 옛날을 잊고 지내십니까? 이 정도의 의미가 되는 거겠죠. 그 다음에 녹사라는 이 단어는요, 고려시대 때 벼슬 이름이라고 해요. 몰라도 됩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이 녹사라고 임을 상정한 순간 바로 아, 임은 신분을 갖고 있는 남자가 되는 것이고 화자는 여성이 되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잡아줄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임, 오지 않는 임에 대해서 원망하는 연이었고요. 오연으로 넘어가 봅시다. 오월 오일. 오월 오일은 여러분 아시나요? 음력 오월 오일은 단오라고 합니다. 수릿날이라고도 얘기하거든요. 같은 말인데 청, 창포물에 이제 머리를 감고 이렇게 널뛰기도 하고 하는 그런 날이죠. 그래서 뭐 양력 오월 오일은 우리가 어린이날이지만 음력 오월 오일은 우리나라 세시풍속, 세시 명절 가운데 단오날, 즉 수릿날이라고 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이제 단오날이 됐고요. 그래서 수릿날이 됐죠. 아침에 약은 어, 단오날에 그 아침에 무슨 약을 먹는 그런 풍습이 있었나 봐요. 근데 그 약은 즈문헬 장존하샬. 자, 즈문은 천이고요. 해는 년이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천년을 장존하샬. 장존이라는 건 오래도록 산다, 장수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천년을 장존하게 해주는 약이라 바짬노이다. 그런 약이기 때문에 제가 바치겠습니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오날에 먹는 그 약, 아주 아주 몸에 좋고 건강을 좋게 해주고 오랫동안, 오랫동안 살게 해주는 그 약이기 때문에 임에게 내가 바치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약이 의미하는 바는 임을 향한 화자의 정성, 화자의 사랑 정도의 의미를 담고 있는 시어가 될 것이고, 이 오월을 그러면은 이 오월령을 주제를 파악해 본다면 바로 축수, 축수라는 건 장수를 기원한다 이런 뜻입니다. 임의 장수를 기원하기 위해서 어, 오월 오일 날 약을 바치는 나의 모습, 이 정도를 그려내고 있는 연이었습니다. 자, 유월령입니다. 유월 보름에 아으 별해 버린 빛 다오라. 우리 아까 다오라 했었죠. 뭐뭐 같구나 이 정도 의미였었고요. 이번에는 벼랑에 버린 빛 같구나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빛은 버려졌죠. 어, 벼랑에 빛을 버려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벼랑에 버린 빛은 마치 임에게 버려진 나의 처지, 화자의 처지를 비유한 표현이 되는 겁니다. 그죠?
돌아보실 님을 적곰 존니노이다. 어, 임은 나를 버렸어요. 그러나 언젠가라도 돌아보실 님을, 어, 언젠가라도 나를 돌아보실 수도 있기 때문에 적곰 존니노이다. 잠깐 계속 좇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버림받았지만 여전히 임을 사모하고 있는 주제를 형상화한 연이 바로 유월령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지금 일, 이, 삼, 사, 오, 육을 읽어봤어요. 여기까지 읽어봤을 때 여러분들이 아, 이제는 좀 느낌이 올 겁니다. 화자를 비유하고 있는 시어들 잘 찾아주시고 그 다음에 임을 비유하고 있는 시어들 잘 찾아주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어, 화자의 처지와 대비대조되는 자연물들 몇 가지 있었죠. 냇물이라든지 꾀꼬리 새 이런 것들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화자의 사랑, 임을 향한 화자의 정성과 사랑을 상징하는 시어들이 있었죠. 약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쭉 정리해 나가는 것이 중요한 시가 바로 동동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칠월을 한번 봅시다. 칠월 보름에 아으 백종 배하여 두고, 우리가 칠월 십오일은요 백중날이라고 한다고 해요. 지금은 잘 모르죠, 우리 현대인들은. 근데 아까 오월 오일이 단오였던 것처럼, 어, 그리고 아, 유월 십오일은 우리가 유둔날이라고 한다고 하거든요. 어, 선생님도 이런 거 잘 모릅니다. 근데 그냥 그렇구나. 어, 당시의 세시 풍속과 명절이구나. 이렇게 그냥 잡아주시면 되고요. 칠월 십오일 백중날에 백종을 배하여 두고, 배하여 두었다는 건 버려놓았다, 펼쳐놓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백중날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백 가지에 넘는 종자들이 다 재배되는, 그래서 과실과 채소가 너무너무 많이 나는 계절이기 때문에 백중날이라고 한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에서 백종은 임을 향한 제물들, 임을 위해서 내가 펼쳐놓은 정말 호화스러운 만찬들, 어, 이 정도의 의미를 갖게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백종을 모두 배하여 두고 펼쳐놓고 님을 한데 녀가져, 님과 임을 임과 한데 함께 한 곳에 이 정도의 의미겠죠. 녀가져, 가고 싶구나. 우리 아까 녀다 나왔었죠. 녀다나 녀다든 가다의 의미였습니다. 그래서 화자의 궁극적 소망이 드러나는 부분입니다. 바로 임과 함께 하고 싶는 거죠. 그런 원을 비옵노이다. 그런 소원을 내가 빕니다. 해서 임과 함께 하고 싶은 욕망, 요게 칠월령에 드러나고 있습니다. 결국에 백종날 온갖 만찬들을 다 펼쳐놓고 임과 함께 가고 싶다, 하고 싶, 함께 하고 싶다, 이 정도의 의미로 칠월령을 읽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팔월령입니다. 팔월 보름은, 자, 여러분 팔월 보름은 어떤 날인지 아셔야죠. 이 정도는. 네, 바로 추석입니다. 추석. 그리고 한가위라고도 하죠. 추석 혹은 한가위. 그리고 옛날 말로 가배라고도 한대요. 그래서 가뱃 일이 많은, 요게 팔월 십오일은 추석이지만은 한가위지만은 이런 정도의 의미가 되겠죠. 님을 매셔 여곤, 님을 모시고 여곤 간다면, 어, 여다 또 나왔네요. 임을 모시고 다닌다면 오늘날 가배 셨다. 오늘이 바로 한가위로구나, 한가위 같겠구나, 이 정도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추석과 한가위는 엄청 풍성한 이미지잖아요. 가족들이 다 같이 모여서 송편을 빚고 과일을 먹고 어, 매우 매우 풍족한 계절이죠. 그래서 긍정의 당연히 시어고요. 근데 팔월 십오일이 한가위가 아니고 님을 모셔서 내가 한, 함께 있다면, 함께 다닌다면 그날이 바로, 오늘이 바로 진정한 한가위다. 어, 이 정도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어떤 선지가 많이 나오냐면 화자가 현재 임과 함께하고 있음을 파악할 수 있다. 이러면 X입니다. 화자는 임과 함께 한가위를 보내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보내고 싶다. 그러면 매일매일이 한가위일 텐데 라고 하는 구절이기 때문에 임에 대한 그리움을 나타내는 것이지 임과 함께 있다. 어, 그런 화자의 상태를 얘기하는 것은 아니다. 라고 하는 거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월입니다. 구월 구일 아으 약이라 먹는 황화꼬지. 네, 약이 또 나왔네요. 구월 구일은 뭐 중양절이라고 한다고 하는데 이런 것까지는 몰라도 됩니다. 어쨌거나 중양절에 약이라고 먹는 황화고지, 아까 진달래 고지어 있었죠? 이번에 황화꽃, 황화꽃은 노란 색깔 국화꽃을 얘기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노란 국화꽃이 안에 드니 셰셔 가만하여라. 어, 초가집이, 내가 있는 초가집이 가만하다, 그윽하다, 뭔가 peaceful하다, 이 정도 의미겠죠. 조용하다, 한적하다, 이 정도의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나는 지금 초가집에 있는 거고요. 초가집 안에 이제 황화꽃이 들어온 거죠. 어, 노란 국화꽃을 이제 약으로 먹기 때문에 그걸 이제 누군가가 내왔겠죠. 그랬더니 집이 그윽하고 적막하구나, 이 정도의 의미로 구월을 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이미 계시지 않는 집에서 내가 혼자 어, 있으며 느끼는 적막함, 조용함, 고요함, 쓸쓸함, 이 정도의 의미를 구월령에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월령입니다. 시월에 아으 점이연 바랏 타호라. 자, 점이연, 이건 점여놓은, 그 다음에 바랏, 요거는요, 어, 고로쇠 나뭇가지 정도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점여놓은 고로쇠 같구나. 얘도요, 아까 벼랑에 버린 빛처럼 화자의 처지, 임에게 버림받은 화자의 처지를 비유하고 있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어, 점여놓은 나뭇가지, 꺾어놓은 나뭇가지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고요. 꺾어버리신 후에 지니실 한 분이 없구나, 이겁니다. 그래서 나뭇가지를 꺾었으면 이제 그게 자기 게 되었으니까 아, 이거 이제 내가 가지고 다녀야지 하고 지녀줘야 되는데 그 지니고 다닐 한 분이 없구나. 임에게 버림받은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고 있는 연입니다. 그래서 시월령은 임에게 버림을 받은 슬픔을 얘기하고 있고 이 점이연 바랏, 요게 바로 화자의 처지를 직유법으로 비유한 구절이 되겠습니다. 십일월 봉당 자리에 아으 한삼 두퍼 누워. 한삼은요, 호적삼이라고 합니다. 어, 이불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불을 덮어 누워 있습니다. 그리고 슬픔을 살아온 저, 슬픔을 사르고 있다. 사르고 있다는 건 꾹꾹 누르고 있다. 이 정도 의미고요. 고운 일 시시옴 열셔. 네, 참 해석하기가 어렵죠. 고운 일은 고운임 시시옴, 이거는 떨어져서 열셔, 살아가고 있구나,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슬픔이라는 부정적 정서는 어디에서 기원한 것이냐? 바로 고운님이 없는 상태로, 고운님이 부재한 상태로, 스시옴 열셔, 떨어진 상태로 지내고 있기 때문에 이 슬픔이 있는 것이고요. 네, 한삼 덮어서 누워있는 건 말 그대로 이제 십일월이니까 얼마나 춥겠어요. 음력 십일월이면 겨울이잖아요. 근데 거기에 호적삼 하나 덮고 아주 춥게 쓸쓸하게 혼자 지내고 있는 화자의 처지를 비유하고 있는 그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우리가 독수공방이라고 얘기하죠. 방에 나 혼자밖에 없는, 나 홀로 지내는 외로움과 쓸쓸함을 표현하고 있는 구절이었습니다. 십이월 분디남가로 꺾은, 어, 분디나무, 뭐 나무의 종류겠죠. 그래서 나무로 깎은 아으 나을 반이 저 다오랴. 반 요거는요, 그 소반이라고 하는데 밥상을 소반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밥상에 있는, 밥상에 있는 저, 젓가락 같구나 이런 뜻입니다. 요 저가 그래서 역시 화자의 처지를 비유하고 있는 시어가 됩니다. 그래서 어, 자기 자신의 모습이 밥상 위에 있는 저, 젓가락 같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젓가락 같은 게 무슨 의미일까? 다음 구절을 한번 보면 이해가 가겠죠? 님이 앞에 들어 얼리노이. 님, 님의 앞에다가 어, 잘 갖다 놨더니 손이, 요거는 손이, 즉 손님이 모르는 객이 가져다 물어옵나이다. 어, 님 먹으라고 젓가락을 탁 앞에다가 밥상 앞에 갖춰, 갖다 놨는데 님이 가져가는 것이 아니고 손님이 가져다, 엉뚱한 사람이 가져다 물고 있다. 그래서 이 저는 바로 사랑을 이루지 못하고 있는 화자의 모습이 비유되고 있는 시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손님이 가져다 문다. 이거는 바로 사랑이 이루어지지 않았음을 표현하고 있는 구절이다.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동동 본문이 끝났습니다. 네, 참 어렵죠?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고려가요고요. 민요적이고 송축, 아까 일 년에서 특히 많이 나왔었죠. 임의, 임을 송축하는 어, 내용이고, 연가적이다. 이거는 임에 대한 사랑, 쓸쓸함, 그리움 이런 것들을 노래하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분연체, 네, 바로 아으 동동다리라고 하는 후렴구를 통해 분연 효과가 있었고요. 월령체라는 건 무슨 뜻입니까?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한 달에 하나씩, 한 달에 한 수씩을 배정하여서 시를 쓴 것을 우리 월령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임에 대한 송축과 연모가 시의 주제가 됩니다. 그 다음에 아, 요 부분 한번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일 년과 나머지 연의 정서가 좀 이질적이다. 음, 그러니까 정월령부터 십이월령까지는 쭉 어, 좀 비슷한 구조와 형식을 가지고서 시가 전개되고 있는데 일 년만 좀 이상하잖아요. 그게 왜 그럴까? 이 부분이 좀 한 포인트가 있고요. 각 연의 시상이 일관되지 않는다. 이것도 일 년부터, 그러니까 이 년부터 십삼 년까지도 뭔가 하나의 주제로 쫙 관통된다기보다는 그냥 이 얘기했다 저 얘기했다 좀 통통 튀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이게 왜 그럴까? 어, 요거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바로 고려가요라고 하는 것이 갖고 있는 특성과 특징을 좀 아셔야 됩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자, 고려가요라고 하는 건 말 그대로 가요잖아요. 그러니까 민간에서 구전되던 노래입니다. 원래 최초로는 사람들이 그냥 유행가처럼 케이팝처럼 사람들 사이에서 저잣거리에서 길거리에서 부르던 노래예요. 근데 그것이 나중에 궁중으로 유입이 됩니다. 그래서 궁중에 유입이 돼서 어, 궁중 연회에서 연행된 음악으로 사용이 돼요. 그러니까 첫 번째 민간에서 구전되던 게 이 궁중으로 유입되던 과정에서 바로 본래 민요에는 없었던 부분이 덧붙여지는 과정이 일어납니다. 이것을 우리가 좀 어려운 말로 소각 정제의 과정을 거쳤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소각이라고 하는 건 민간에서 부르던 노래를 아무래도 조금 정제시켜서 좀 깔끔하게 멋들어지게 좀 탁 퀄리티 있게 뽑아내야 궁중 음악으로 사용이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과정 중에 이 일 년이 조금 추가되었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추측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왜 그러면 이 년부터 십삼 년까지도 주제가 조금 통통 튀냐? 약간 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냐? 그건 첫 번째, 민간에서 구전됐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즉, 작자가 어떤 한 창작자가 의도를 가지고 한 자리에 앉아서 시를 쭉 쓴 게 아니라 여기저기에서 불려지면서 뭐 경상도로 갔다 강원도로 갔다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창작자들이 조금씩 고치고 덧붙이고 네, 그런 과정, 그걸 우리가 구전됐다라고 표현하죠. 입에서 입으로 구전되는 그 전승 과정 가운데 연들이 덧붙여지고 편집되고 첨삭되는 과정을 거쳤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구성을 보시면 서사가 바로 임의 덕과 복을 기원하는 내용이었고 일월령부터 십이월령까지는 각각의 어떤 비유하는 소재를 통해서 어, 이야기하는 주제들, 그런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것들을 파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시상전개 방식, 서사를 제외하고 열두 개의 연이 열두 달의 차례에 맞춰서 전개되고 있죠. 그리고 그 달의 자연현상이나 세시 풍속이 함께 나열되고 있습니다. 그런 걸 우리가 월령체 형식이다라고도 얘기하고 달거리 형식이다라고도 얘기합니다. 그래서 월별로 소재가 뭐가 등장했는지 쭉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등장했던 세시 명절들 기억나시죠? 그런 것들 쭉 정리를 해놨습니다. 어, 한번 눈으로 다시 한번 읽어보시고 점검하시고 정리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가 제일 중요합니다. 임과 화자를 비유한 시어들. 자, 이문여 첫 번째 높이 켠 등불과 진달래꽃이 있었습니다. 등불은 고매한 인품을, 진달래꽃은 임의 아름다운 모습을 비유하는 표현이었고요. 자기 자신, 화자의 처지를 비유한 것에는 벼랑에 버린 빛과 저며놓은 고로쇠 나무, 그 다음에 소반 위에 있는, 밥상 위에 있는 젓가락, 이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임에게 버림받은 가련한 신세를 비유하기도 했고요. 임과의 사랑을 이루지 못하고 엉뚱한 사람만 나를 좋아하네 하는 내용으로 사용되기도 했었습니다. 네, 시상전개의 이질성, 아까 선생님이 설명했던 내용입니다. 일 년은 뭔가 임금에 대한 찬양이나 송축의 내용으로 읽히게, 읽힐 여지가 많거든요. 그리고 이 년에서 십삼 년은 임과 이별한 후 슬픔에 잠긴 여인의 심정을 그리고 있고요. 왜 그럴까라고 했을 때 민간에서 불리던 음악이 궁중음악으로 유입되고 전승되는 과정에서 임금을 송축하는 내용, 즉 일 년이죠. 그 다음에 후렴구 이런 것들이 첨가된 것이다 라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단일 작자에 의해 일관되게 창작된 것이, 창작된 것이 아님을 추측할 수 있는 것이죠.
후렴구의 역할입니다. 후렴구는 연을 구분하고 무슨 효과였죠? 분연 효과 혹은 분절 효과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구조적 통일감과 안정감을 주게 되죠. 리듬감을 형성합니다. 반복이 되기 때문에 리듬감이 형성되죠. 그래서 음악적 흥취를 고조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나 화자의 정서를 심화하거나 주제를 강조하는 것과는 관련이 없다는 거, 이 부분 잘 짚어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문학사적 의의입니다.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월령체 노래로 고려시, 고려시대의 세시 풍속과 민속 문화를 우리가 엿볼 수 있는 작품이었죠. 아, 단오날엔 이런 걸 했었구나. 뭔가 약을 먹었었구나. 약으로 이런 것들을 먹었었구나. 어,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 기록을 통해서 이렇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또한 민간의 민요적 요소와 궁중의 연악 요소가 결합된 독특한 형식이었죠. 그래서 민간에 구전되던 가요가 궁중의 연행음악으로 전승되는 과정 중에서 그 두 가지의 요소가 독특하게 결합되어 있는 방식이 이 동동이라고 하는 시가 갖고 있는 문학사적 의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임에 대한 그리움과 사랑의 감정을 자연으로 비유하기도 했고요. 그 다음에 세시 풍속을 통해서 표현하기도 했죠. 그래서 당시 사람들의 삶과 감정을 생생하게 전달하는 효과가 있다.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동동이라는 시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을 했으니까 잘 읽어주시고 느껴주시고 외워주실 건 외워주시고 암기해주시고 정리해주시면 네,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